안녕하세요. 옥상농부 박쑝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옥상에서 화초를 키울 때 이렇게 배치하니까 좀 더 예쁘고 깔끔하더라 하는 경험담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다락방에서 문을 열고 나오면요, 앞면이 이렇게 보입니다. 어, 여기가 메인 존이고요. 제가 가장 신경을 쓰고 있는 구역입니다. 이곳에는 어, 한창 꽃이 피고 있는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크 바로 앞부분에는 비교적 키가 작은 화초들로 배치를 했습니다. 어, 데크에 앉아서 쉴 때 편하게 꽃을 감상하기 위해서 눈높이를 맞췄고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옥상 난간이 있습니다. 어, 난간 쪽에는 좀 더 안정감을 느끼기 위해서 키가 큰 화초들로 배치를 했습니다. 어, 저희 집이 고층 옥상인지라 이렇게 난간 부분이 뻥 뚫려 있으면 좀 아찔할 것 같아서요. 이제 거의 빈틈없이 식물들로 이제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데크에 앉았을 때 앞쪽 화초들과 이제 뒤쪽 화초들을 함께 감상하기 좋고요. 그리고 이제 지나다닐 때 불편함 없이 한 줄씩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화초를 둘 때는 어, 같은 종류끼리 두면은 통일감도 있고 이제 보기에 좋다고 어, 화초 와이프님께서 알려주셔서 그렇게 해보았어요. 어, 확실히 끼리끼리 두니까 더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같은 줄에 있어도 이왕이면 키를 맞춰주게 되면 들쑥날쑥하지 않아서 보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꽃을 감상하다가 어, 꽃이 지거나 가지치기를 한 화초들은 메인존에서 빼서 이곳으로 가져갑니다. 어, 다락방에서 문을 열면 바로 보이는 공간이 아니라서 이제 바로 즐기기에는 조금 애매한 화초들을 어, 이곳에다 둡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화초가 정말 많죠. 어, 보시면 어, 삽목을 한 화초들, 그리고 아직 꽃이 피지 않은 그런 화초들, 또 새싹들이 성장하는 그런 공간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로 그 꽃을 다 본 패랭이도 이제 꽃대를 잘라주고, 어, 여기서 이제 휴식을 취하고 있죠. 잘 자란 것들도 많이 보입니다.
어, 이곳은, 어, 메인존으로 가기 위한 대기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새싹들이 다 자라가지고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여기 두 화분, 어, 이제 접시꽃이랑요, 그리고 이제 백일홍이 이제 꽃을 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메인존으로 옮겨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가장 끝 공간은, 어, 텃밭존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 텃밭 작물들은 가장 해를 오래 볼 수 있는 공간에 두었습니다. 어, 메인존 같은 경우에는 오후 두 시가 넘어가면은 그늘이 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곳은 이제 해가 떠서 질 때까지 계속 햇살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토마토 같은 경우도 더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저희 집 옥상에서는 어, 예쁘게 화초들을 배치하기 위해서, 어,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화분 배치를 다시 해주기도 하고요. 옮기기에 부담되는 큰 나무는 없어서 좀 더 자유롭게 이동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